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은 마리아와 요셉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만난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소개하는 목자들입니다. 이 목자들은 누구일까요? 목자들은 그 당시에 3D 직종 가운데 가장 열악한 천한 직업이었습니다. 이 목자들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자신의 양을 직접 사육하는 목자가 있었고, 또 다른 부류는 일정한 금액을 받고 다른 사람의 양을 대신 위탁을 받아서 관리해주고 보살피는 그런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다시 말씀드리면 직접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그 사업장에서 월급을 일정한 보수를 받고 일하는 사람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온통 사면이 사막지대입니다. 교통수단이라고는 낙타, 약대, 나귀, 말은 사막에서 가장 취약합니다. 한 시간만 말이 달리면 사막에서 쓰러져 죽습니다. 이곳에 여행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여관이 하나 있었는데 여인숙 이름은 게롯 김함입니다. 다윗의 신하가 이 베들레헴 길을 지나가다가 하룻밤 묵었던 그 이름을, 이 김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게롯 김함이라고 이름을 지었던 여인숙이 하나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성경 말씀합니다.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는 말씀에 우리는 주목합니다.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습니다. 왜 지킵니까? 사막에는 사나운 이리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개들이 먹이 사냥을 하기 위해서 양들을 물고 갑니다. 목자들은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이 사막에는 풀이 있는 지역이 많지가 않습니다. 집에서 양떼를 몰고 풀을 먹이러 사막으로 나가다 보면 목초지를 찾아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며칠간 걸어야 됩니다. 한번 가게 되면 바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때로는 며칠 아니면 5일, 10일, 한 달 동안 그들은 사막에서 양들과 함께 지내야 합니다. 그들의 주식은 밀가루로 만든, 보리로 만든, 이 가루로 만든 빵을 불에 굽습니다. 그리고 자루에 담아서 이것을 가지고 다니면서 물이 귀한 이곳에서 그들은 양의 젖을 짜서 물 대신으로 마십니다. 세수를 할 수도 없습니다. 가장 처참한 그런 모습이 바로 이 목자들입니다. 밤에는 양틈에 끼어서 새우잠을 자면서 영하의 날씨로 떨어져 버리는, 사막에는 대단히 춥습니다. 그는 이렇게 그들은 살아야만 했습니다. 낮에는 폭염 속에서 양떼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성탄의 가장 큰 기쁨을 요셉과 마리아 다음에 이 사람들에게 천사를 보내시게 되고 이 천사들에게 예수 탄생의 소식을 전하게 하실까요? 가장 상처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소외된 사람들, 어쩌면 버림받았던 사람들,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그 당시 목자들은 대단히 비참한 생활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열악하고 환경이 그렇게 때로는 지옥 같은 환경 속에서 이 사람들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떼들을 밤에도 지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성탄의 기쁨을 맞이하면서 가장 먼저 기쁜 소식을 전한 분 누구일까요? 우리 가정을 돌아보면 삭막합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우리 가정은 웃음 있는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늘 우울하고 근심했고 늘 가족 가운데 다투며 갈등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버지 어머니 자리를 지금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내게 맡겨진 자리이기 때문에. 교회 직분 많은 욕을 먹습니다. 교회는 어떤 직분이든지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목사님을 돕다 보면 반드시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판을 합니다. 많은 시험이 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킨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목자들의 모습입니다. 양들은 복음적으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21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다음 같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9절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둘러 비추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둘러쌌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시간 시간마다 우린 버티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내 주어진 그 자리 끝까지 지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가장 먼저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영광은 그들을 둘러 비추게 됩니다. 오늘 이 현장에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사가 와서 전해주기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앞으로 지구의 종말이 올 때까지 가장 큰 기쁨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가장 좋은 소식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가장 좋은 소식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천사가 계속해서 전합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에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에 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주란 말은 퀴리오스, 다시 말해서 헬라 원문에 보면 퀴리오스, 이 말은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사가 전해준 이 말은 강조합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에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말은 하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2절에 하신 말씀이 강보에 싸여 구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여기 표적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표적이 무엇입니까? 보이는 것, 현상을 말하는데 여기서 하실 말씀은 구유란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지나치고 관심을 두지 않는 부분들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반드시 성탄절이 되면 흔히들 아직도 방송에다 여과 없이 나가는 말이 동방박사 세 사람, 말구유, 마구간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말구유가 아닙니다. 말구유면 마구간, 이 말은 말이 있는 곳이란 뜻이 되는데 구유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창세기 24장 20절에 보면 이삭의 신부 리브가가 항아리에 물을 길어서 구유에 물을 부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짐승이 먹는 먹이통입니다. 말구유라면 말밖에 없습니까? 마구간 역시 말이 있는 가축우리를 말하는데 강조해 있습니다. 이 사막은 이 베들레헴에 여인숙이 하나 있는데 여행하는 사람들이 사막을 여행할 때 교통수단이라고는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이 낙타, 나귀, 그리고 낙타의 일종의 약대입니다. 여기 여인숙 하나에 가축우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모든 짐승들이 들어가는 가축우리입니다. 이 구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누가복음 2장 7절에 구유, 누가복음 2장 12절에 구유, 누가복음 2장 16절에 구유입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 세 사람의 말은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세 사람입니까? 박사들입니다. 여기 성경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2장 1절에 박사들, 마태복음 2장 7절에 박사들, 마태복음 2장 9절에도 박사들, 2장 16절에도 박사들입니다. 우리 성경에 있는 그대로만 우리가 말하면 좋겠습니다. 박사들입니다. 세 사람의 말은 눈을 씻고 봐도 성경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구유란 말도 없습니다. 다만 구유입니다. 왜 구유 오셨을까요? 오늘 대단히 성탄을 맞이하면서 중요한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게 표적이다. 아기가 구유에 누워 계신 것이 무엇이 표적입니까? 이 땅에 예수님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십자가 죽으러 오셨습니다. 아기가 구유에 누워 있는데 그것이 표적이야. 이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누워 계신 아기 예수는 십자가에 죽으시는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신데 네가 그것이 표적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는 이 사실을 아느냐는 것입니다. 단순한 아기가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구유에 오시기 전에 이 표적이란 이 말씀을 쓰기 전에 모세 시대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약 1500년 전에 출애굽기 12장 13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킬 때에 유월절날 어린 양을 죽이시고 그 피를 문설주 문방에 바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출애굽기 12장 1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이것이 재앙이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이것이 표적이다. 표적이라는 말은 두 군데 나와요. 창세기의 표적에는 바로 유월절 양이 누굽니까? 그 피를 문설주 문방에 바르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표적이다. 내가 그 피를 보면 내가 넘어간다. 재앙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Passover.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신약에 와서 유월절 양을 모세 시대에 죽었던 이 양을 가리켜 유월절 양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표적이란 말이 누가복음 2장 12절의 표적이란 이 말씀과 출애굽기 2장 13절의 표적이란 말이 같은 십자가 사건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탄을 즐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러 오신 이 사실을 우린 경건하게 성탄을 준비해야 되는데 전혀 그 감각이 없습니다. 시대가 변질되어 버렸고 타락해 버렸습니다. 성탄 되면 흥청망청합니다. 오히려 성탄을 맞이할 때 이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러 오신 빌립보서 2장 6절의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우리 예수님, 그분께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을 돌아보면서 경건하지 못했던 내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 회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2장 13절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목자들이 있는 곳에서. 그러면서 성경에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잘 들으십시오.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아무나 평화가 아닙니다. 우린 길거리 나가면 성탄 되면 이런 구호처럼 현수막을 걸어놓은 성경 구절을 보게 됩니다. 하늘은 영광, 땅에는 평화. 잘못됐습니다. 분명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이 말씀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 중에 평화란 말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이 천사들이 전해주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나타낼까요? 지금 밤에 잠도 자지 않고 양들을 지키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들 와서 그 소식을 전해주었을 때 누가복음 2장 16절에 빨리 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빨리 가서 지체하지 말자는 겁니다. 즉각 지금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그 자리 비우면 야행성 동물들이 양떼를 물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랑곳 없고 삶의 우선을 어디다 둡니까? 예수님께 두게 됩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7절에 놀라운 사실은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이제 구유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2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이 구유에 계신 예수를 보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고 천사들이 예수님께, 아기 예수님께 관한 말을 전해줍니다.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들이 메시아가 오셨다 그랬는데, 구주가 오셨다 했는데, 하나님이 오셨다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이제 갓 태어난 핏덩어리 아기가 짐승이 먹는 먹이통에 누워 있어요. 가축 우리에 온갖 악취가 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환경을 본다면 어떻게 저 아기가 하나님인가 의심할 수 있습니다. 보았습니다. 실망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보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본 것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들이 전해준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말씀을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소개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서 끝까지 믿음 지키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환경을 보지 않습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을 믿는 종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가장 열악한 환경에서, 가장 비참한 환경에서 하나님께서 민족의 지도자로 세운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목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 보게 되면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수종자라 했습니다. 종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모세 심부름꾼입니다. 모세 굳은 일을 옆에서 다 뒷바라지하면서 보살펴 주었던 이 사람이 민족의 지도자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출애굽기 12장 37절에 장정 60만 명이 있습니다. 남자만 60만 명입니다. 이 장정 60만 명이라 말은 민수기 1장과 2장에 보게 되면 남자 나이 20세에서 50세까지가 장정으로 계산됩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호수아가 모세 후계자가 됩니다. 이 사람이 머리가 좋았을까요? 가문이 좋습니까? 이 집안에서는 민족의 지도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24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가 지도자로 있을 때 다음 후계자를 세울 사람을 찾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특이합니다. 출애굽기 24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명을 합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론, 나답, 아비후 장로 70명과 함께 시내산으로 올라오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부르셨습니다. 이 사람들의 생각에는 바로 올라갔다 내려올 줄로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먹을 양식을 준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기껏 준비한다면 하루 한 끼 먹을 수 있는 식량 정도가 전부였는지 모릅니다. 이 시내산은 대단히 가파릅니다. 풀 한 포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모세를 시내산에서 모세만 만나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다 불러 올렸습니다. 여기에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출애굽기 24장 13절에 모세 수종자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가 같이 올라갑니다. 몇 명의 시내산에 올라가면 75명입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 24장 14절에 모세가 아론, 나답, 아비후 70명 장로들에게 산 어느 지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우리가 돌아오기까지 여기서 기다리라. 그렇게 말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출애굽기 24장 18절에 40일 40야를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말씀을 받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산 꼭대기 아래에 어느 지점에 있었습니다.
40일 동안 산꼭대기로 올라간 모세가 소식이 없습니다. 73명은 내려가 버렸습니다. 분명히 여기 기다리라 했는데 기약이 없는 하루 가고 이틀이 갈 때 그들은 견디질 못합니다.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양식도 없습니다. 40일 동안 그들은 버티지 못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40일 만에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올 때에 출애굽기 32장 15절을 보면 모세가 내려올 때 출애굽기 32장 17절에 여호수아만 남아 있었습니다. 함께 내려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가 여기서 선택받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두셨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똑같은 환경입니다. 똑같이 물 못 마십니다. 마실 물이 없습니다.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늘 하나 없습니다. 이 산에는 짐승떼가 우글거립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죽으면 죽으리라고 왜 그곳에 머물러 있는지 아십니까? 그곳에 있으라 했기 때문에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킵니다. 누가 내려올 때까지? 모세가 내려올 때 기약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지켜보셨습니다. 동시에 73명도 지켜보셨습니다. 여기서 모세 후계자가 누가 될 사람이냐면 장로 70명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론, 나답, 아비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다 무시해버리고 신명기 33장 7절에 보게 되면 모세가 죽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라. 안수했다는 것은 모세의 지도자까지 넘어가 버립니다. 성경 한 군데 더 찾아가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여덟 번째 막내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성경에 보게 되면 사무엘상 17장 34절에 보게 되면 이 어린 막내가 사자가 나타나고 곰이 나타나는 그곳에다가 이 아이 혼자서 양을 지키게 했습니다. 아버지 양떼라 했습니다. 형들 7명은 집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려고 사람을 찾다가 다윗을 기름 붓습니다. 성경 말씀은 신약에 이 다윗을 가리켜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내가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가 다윗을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낭만의 자리가 아닙니다. 인생의 갈증을 느끼는 곳입니다. 혹 내가 그 시내산의 여호수아처럼 그 자리에 앉아있는 분 아닙니까? 아무도 내 주변에 없습니다. 목이 타들어갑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기약이 없지만 그 자리를 끝까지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주어진 자 직분의 자리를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켜보시고 어느 날 갑자기 다윗처럼 여호수아처럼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시는 이 축복이 우리에게도 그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계속 이렇게 강조합니다. 계시록 2장 26절에 크게 따라서요 이기고 크게 하세요. 이기는 자와 내 일을 끝까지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 했습니다. 믿음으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이 환난을 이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일을 지키는 자가 누굽니까? 내 일이라 말은 하나님의 일을, 교회 안에 직분에 주어진 자리, 이것을 지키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7절에 목자들이 아기 예수가 구유에 누운 것을 보고 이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다는 뜻, 천사들이 자신에게 전해준 말씀만 전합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어떤 표적 보기를 좋아하세요. 기독교를 어떤 종교입니까? 말씀 종교인데 대체적으로 꿈을 좋아하고 환상 보기를 좋아하고 가시적으로 나타난 현실을 좋아합니다. 예수 믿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우리 가정은 왜 이렇게 형편없이 어렵게 살아갈까? 세상 사람들은 예수 안 믿어도 부자 되고 출세만 하는데 자식은 잘 되는데 여기서 갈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했습니다. 표적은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를 열심히 믿고 더 진실하고 신실하게 믿을수록, 경건한 신앙생활 할수록 때로는 환경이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몸이 아플 때 혹 내가 저주받았는가? 결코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당신은 누굽니까? 요한일서 1장 7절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했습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내가 받을 저주 대신 받으셨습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값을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에 오신 이 목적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를 구원시키려고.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대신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그분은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성탄에 주님 오신 목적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눈으로 하나님 지금 환경을 보면 너무나 힘듭니다 하는데 너 환경 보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믿어라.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4장 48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너희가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돈 무조건 많이 벌어야 되고 무조건 잘 돼야 되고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더 생활은 쪼들리고 어려워질 때에 믿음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고린도 후서 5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크게 따라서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믿음으로 행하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니라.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믿음 할 때 우리가 무엇을 눈으로 보고 확신하고 믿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기독교는 그것을 믿음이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본 것 같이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오늘 성탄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입니다. 큰 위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받았던 상처, 아픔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것을 위로하시고 보듬어 주시고 치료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오셨습니다. 아기 예수, 구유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이 사람들은 이제 돌아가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따라서 돌아가니라. 어디로 갑니까? 아까 일했던 가장 열악한 내 환경이 있는 곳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 모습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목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내 가정에 하나님 힘들고 어렵지만 나는 그곳이 내 보금자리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맡은 이 직분의 자리가 힘들고 때는 고달픕니다. 직장이 고달픕니다. 사업이 힘듭니다. 그러나 내게 주어진 삶의 터전이 그곳이오니 내가 주여 그 자리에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 하나님 영광을 받으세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오늘 이 성탄에 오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